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가만히 방관하고 계신 것입니다. 구해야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성령의 도우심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고난의 상처를 입고 쓰러지고 마는 것입니다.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길은 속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 속에 성령과 생명의 법이 역사하면 사망의 세력을 물리치고 생명으로 넘치게 하여 주는 것입니다. 숨은 사 분 안 쉬면 목숨이 끊어집니다. 사 분 동안 숨을 깍 막고 있으면 죽지요. 그러므로 물속에 사 분 이상 빠져도 죽고 목을 메어서 사 분 이상 숨을 못 쉬어도 죽지 않습니까? 기도도 쉬면 영이 말라 죽습니다. 아무리 교회 열심히 나와도 기도 안 하면 영이 말라 죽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것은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밥만 먹고 못 삽니다. 숨을 쉬어야 사는 것입니다. 기도를 해야 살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바로 따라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가만히 있어 자연히 기뻐지고 자연히 기도하고 자연히 감사하면 명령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자식들이 명령 안 해도 공부를 잘하면 공부하라 공부하라 할 필요 없지요. 명령 안 해도 밥을 깨끗이 먹고 정결하게 하면은 명령할 필요 없지요. 공부를 안 하니까 공부하라고 명령하고 정결하게 안 하니까 정결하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왜 기뻐하라 합니까? 기뻐 안 하니까. 억지로라도 한번 웃어볼까요? 하나, 둘, 셋. <laughs> 지금 누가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지 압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고개를 끄덕끄덕 하십니다. 왜냐하면 기뻐 안 하니까 하라고 다시 말하더니 기뻐하라고 두 번이나 당부했는데 우리가 웃으니까 하나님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고 좋다 좋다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도 안 하니까 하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하고 싶은 사람 누가 있습니까?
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덧글에 남겨주세요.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